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제오십칠 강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에서 오십 절까지 세 번째 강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나의 가르침, 그러면 예수님의 가르침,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이거를 받지 않는 자는 내가 지금까지 가르친 이 말씀 자체가 그를 심판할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심판하시는 것 아니죠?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고, 심판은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이 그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확실하게 해 두셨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낸 아버지, 아버지는 파더라고 그랬죠. 근데 이 파더, 아버지는 지금까지 가르침이 다 부처, 부처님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사생의 자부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자부, 자비로운 아버지. 이제 아버지의 그분이 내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가르치는 계명이라고 봐야 되겠죠. 내가 가르치는 것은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그 가르침이 무궁무진한 거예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 불경에 대한 가르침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중에 코어가 되는 부분을 해서 예수님이, 부처님이 경지에 오르셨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그가 많은 기적을 그들 앞에서 행했지만, 이때 기적은 거듭난다 그런 것이죠. 육의 삶에서 영의 삶으로 거듭나는 것, 그것이 이게 기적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도 그들은 예수를 믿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습니다. 이 많은 기적, 이거 사람들의 마음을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운 데서 가장 하나님과 같이 하는 평강과 사랑과 평화와 그리고 언제나 조용한 평등한 그런 마음으로 돌려서 하나님과 아버지를 보자는 얘기죠. 그런데 아직도 그들은 예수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래요. 지금까지 얘기를 해도 믿질 않죠. 근데 우리가 경험해 보듯이 지금까지 이런 얘기를 하면 그게 무슨 얘기인가 라고 굉장히 그 의아하면서도 지금 따라오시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가르친 걸 믿지 아니하면 그러면은 갈 수 없다, 부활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믿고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 이제 아직도 안 믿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선지자 이사야가 한 말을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 지금까지 이렇게 가르쳤으면 많이 따라오고 많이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안 믿어요. 근데 그것은 선지자 이사야가 한 말을 이루려고 한다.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마저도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우리가 믿지 아니하는 거를 증언을 해놨다 이거야. 주여, 주님이시여. 이 주여는 요렇게 쓰는 겁니다. L O R D 요렇게요. 이때 이 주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여. L O R D 요렇게 된 거는 사탄이라 그랬죠. 여호와여. 그런데 이거 주여. 누가 우리의 증언을 믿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주여, 누가 우리의 증언을 믿었습니까? 지금 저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걸 누가 믿었습니까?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그래서 the Lord, 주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또 주여 이렇게요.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그래요. 팔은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평신도 외에 나머지 그 교, 교회 지도자, 그 다음 바리새인 또는 사두개인 지금 예수님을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지자가 누가 우리의 증언을 믿었습니까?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라는 이야기로 안 일어나고 안 믿는다라는 걸 미리 예언을 해둔 거죠. 그러므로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요. 이 유대인들 중에 종교 지도자들은 본 게 없어서, 지금 부활한 게 없어서 이거 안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이사야가 다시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한 번 더 얘기했으니까 안 듣는 거예요. 그것은 자, 이사야가 한 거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자기들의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이 자기들이라는 게 바리새인들이나 성직자들, 이, 이거, 이걸 얘기하죠. 자기들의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심장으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또 개종되지도 않게 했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어떻게 쓰면 좋아요? Convert, be converted 하면 개종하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심장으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자기가 진짜로 진정한 마음에서 사랑이라는 것, 이해와 그리고 이제 용서와 그 다음에 이제 회개 이런 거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지금 여호와에서 개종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사야가 얘기를 해놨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내가 그들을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이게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들의 마음들을 다 치료를 해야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때 힐은 가르침에서 치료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게 종교적, 신앙적 병을, 즉 잘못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 병을 예수님은 지금까지 치료해 주시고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거 치료해 주러 왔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안 믿는 것은 이사야가 그걸 미리 예언을 해뒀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사야가 또 말해줬습니다. 그가 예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이사야가 예수에 대해서 그분이 우리 구세주로 오실 것이고 새로운 가르침을 주실 것이고 그렇게 하겠지만, 아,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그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분의 가르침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개종하는 것도 안 한다. 이런 예언을 미리 해뒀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요 주도, 지도자 중에서는 많이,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의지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일반 서민들은 그냥 믿은 거에 다 따라왔어요. 그런데 지도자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니고데모 같은 사람들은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보면은 산헤드린, 산헤드린이라고 이스라엘의 종교 정치 지도자들 그룹이 있는데 거기에 한 멤버이면서도 예수님을 찾아와서 제자가 됐지만 나타내지는 못했잖아요. 아리마대 요셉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양심적으로는 이게 믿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떠놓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하고 있는 이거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교회나 어디 가서 얘기를 하면 당장에 이 지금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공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니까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들이 그에게 고백하지를 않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하고 싶은데, 아, 이게 불교라는 것 때문에 그렇고 부처님이라는 게 그렇고, 이거 목사님한테 가서 얘기하면 당장 혼날 거고, 그리고 또 나는 여태까지 그렇게 믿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 자, 여기서 가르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아버지를 통해서, 아버지 이름을 통해서 이걸 가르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예수를 믿으러 교회를 가신 분들은 이걸 하시면 될 거고, 예수가 아니고 여호와나 하나님을 아니고 여호와를 믿으러 가서 목사님이 두려워서 이렇게 말도 못하고 그것 하지도 못하는 그런 처지라면 이 유대인이 되어질, 되는 수밖에 없겠죠. 그들이 회당으로부터 출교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단이라는 말을 듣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내용은 분명 여호와가 가르친 내용하고는 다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칭찬보다 사람들의 칭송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걸 믿고도 그 이제 가서 얘기를 했더니만 이 단이요, 삼 단이요, 또는 그거 아니요, 그런 거 조심하세요 라고 이제 목사님들이 얘기하면 아, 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칭찬보다는 지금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확신과 칭찬보다는 사람들의 칭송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더 두려워했다는 얘기겠죠. 음. 예수가 외쳤습니다. 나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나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보내신 이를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 그러면은 파더죠. 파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나와 있는 갓 이렇게 돼요. 이 두 분을 믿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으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를 보는 사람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는 사람, 나를 보는 그 사람이에요. 나를 보는 그 사람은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 나를 보내신 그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빌립이 예수님한테 저 아버지 한번 보여주셨으면은 그걸로 족하겠나이다. 그러니까 빌립아, 네가 나를 이렇게 오래도록 같이 있었으면서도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지금 이거예요. 그 나를 보는 사람은, 즉 예수님을 보는 사람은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무엇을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요. 가르침. 그러니까 이제 이 아버지의 가르침을 통해서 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가르침을 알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고 있고 그분이 바로 아버지가 보내신 분이구나라는 걸 확신할 수 있는데, 아, 우리는 여러분들은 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전혀 생소하잖아요. 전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이제 이게 다 끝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걸 인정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방법을 하나하나 다들 생각하면서 우리 나름 예수님 가는 쪽으로 가도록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습니다. 이 빛은 지혜예요. 지혜, 지혜. 그렇게 하는 것은 왜 빛으로 왔느냐? 이 지혜, 말씀 이런 거죠. 가르침, 말씀 이런 겁니다. 근데 이걸로 왔는데 뭐 육체로 온 거 이런 거 아니에요. 나를 믿고 그랬습니다. 의지하는 사람은, 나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어둠 속에서 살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어둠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믿는 거, 이거가 바로 어둠이에요. 이거는 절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이요. 사람, 사람 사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살고 아주 어렵게 살게 만드는 게 여호와를 믿는 거예요. 이 빛으로 오신 분을 믿으면 지혜의 빛, 말씀의 빛, 이대로 살면 우리는 영의 세계로서 아주 자유스럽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내 가르침을 듣고 믿지 않는다 해도, 예수님이 지금까지 하신 이 말씀, 아버지의 가르침을 그대로 했는데 이걸 잘 듣고 믿지 않는다 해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그를 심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오지 않았고 세상을 구하러 왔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하려고 왔으면 모든 사람을 죄도 주고 또 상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세상을 구하러 왔기 때문에 그냥 그 방편으로, 방편으로 그 말씀을, 즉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설해 주셨어요. 자, 이거를 받아들여서 그대로 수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은 누구한테 달렸다? 우리에게 달렸다. 그래서 심판하러 오지 않고 구원하러 왔기 때문에 나는 이 가르침을 줄 뿐이다. 그런 말씀이십니다. 나를 거부하고 예수가 가르친 그 지금 내용을 거부하고 그리고 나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 자, 두 가지입니다. 나가 누구예요? 인자죠. 인자. 인자이고 이건 Father의 Son of the Man이 Father가 되고, 그리고 이제 God의 Son of God, Son of Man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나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 자는 그를 심판해 줄 하나가 있습니다. 심판을 해요. 누가요? 내가 당신들에게 가르친 그 말씀, 지금까지 한 그 부처님의 가르친 말씀과 그리고 이제 구약에서 그 유대교를 가르친 네 가지 방법, 그 여호와에서 하나님으로 바꿔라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사후 심판론, 그건 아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거 대속죄, 이거 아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지시하고 있는 율법, 그 중에 특히 안식일법에 대해서도 아니다. 이 네 가지 가르쳐 주시고 나머지 마음을 정화하고, 그리고 하늘나라, 아버지 나라, 창세기 일 장, 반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열반, 이런 데 가는 걸 소개를 했어요. 그게 부처님의 가르침인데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구약과 신약 이 두 가지가 있을 때 요거를 하나로 해서 두 양떼 중에 하나의 지도자로서, 목자로서 그 나타나고 싶어 할 것이니까 그걸 가르쳐 주셨는데, 그 말씀이 그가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이 말을 믿고 따랐느냐 안 따랐냐 하는 것으로 마지막 날에 심판할 거다 그랬습니다. 그때 여기서 예수님이 말하는 마지막 날은 사람마다 죽는 날이 마지막 날이에요. 이때 raise up을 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근데 이제 구약에서는 이게 다 죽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되고 천년을 지났다가 또 되고 이런 식으로 한 건 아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을 위하여 과거, 현재, 미래 죄를 대신해서 속죄양으로 죽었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예수는 나 자신에 대하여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안 가르쳤어요. 왜냐하면 그건 이미 부처님이 다 가르쳐 놓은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나를 보낸 아버지, 이게 이제 부처가, 부처죠. 자부, 자비로운 아버지. 그분이 내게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즉 내가 말해야 할 것은, 그리고 내가 가르쳐야 할 것들, 말해야 될 것, 가르쳐야 될 것들, 이런 계명을 주셨습니다. 명령을 하셨습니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을 채워라, replenish하고 come 해라 이렇게 얘기고, 그다음에 이제 부처님의 말씀은 이제 거기에 마음을 정화해라. 그리고 이제 그 마음을 정화하는 방법과 이 세상의 허상과 실상이 있는데 허상에 돌아다니는 여호와의 그늘이 아니라 바로 실상에 돌아있는 부처님의 그늘과 아버지의 그늘과 이 실상을 바라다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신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의 계명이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때 말씀하신 그, 그분, 아버지의 가르침이 영원한 생명, 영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그 부처가 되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그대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십자가에서는 자기가 양보해서 죽어주시는 거예요. 자기가 죽어준다고 했기 때문에 죽는 거지 그냥 잡아다 죽인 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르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한 그대로 그렇게 가르칩니다. 아버지께서, 이거는 법이에요. 법, 불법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거를 내게 말씀한 그대로 그렇게 가르칩니다 라고 얘기해요. 스피크는 뭘 가르치는 거예요. tell 하면은 그냥 말해주는 거고, say 하게 되면은 그냥 대화하는 거고 이런 거예요. 네, 스피크 그러면은 논리적으로 가르쳐 주는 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예수님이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이 내용은 여러분이 교회에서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이나들한테서 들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 하는 것은 어디서 들어온 것도 아니지만 바로 부처님의 이 가르침, 이것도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조사해 본 거고요. 근데 우연히 다 하다 보니까 부처님이 이렇게, 예수님이 다 이렇게 설명을 해 놓으셔서 제가 너무 깜짝 지금 놀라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그런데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는 기독교와 불교 이거는 합쳐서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보완해서 가장 좋은 예수님의 가르침, 그걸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가르쳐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상당히 궁금하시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장하고 이 장에서 보면은 이걸 믿지 아니한 자는 결단코 나의 제자가 아니다. 네 말을 안 듣는 자는 그가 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뭐 이런 거죠. 그들이 그가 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는 아버지의 아들이고 여러분의 성령이고 불성이고 하다는 걸 믿지 않기 때문이다. 안 믿는다면. 근데 그 내용은 전부 아버지나 이렇게 가르치는 거라 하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십삼 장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자리를 통해서 가롯 유다, Son of Simon에 관한 이야기가 전개가 돼서 예수님이 얼마나 가롯 유다를 사랑했는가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과 함께 세 차례 나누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완전 새로운 내용이 들어있어서 매우 곤혹스럽지만 그게 가장 합리적이고 진리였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